전국의 디자인, 문화, 예술 관련 학과 학생들은 대학교의 마지막 계단으로 졸업작품을 만듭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이 졸업작품을 예쁜 쓰레기라고 합니다. 가장 공들였던 작품에 적지 않은 비용까지 들어간 졸업 전시회였지만 그 노력에 비해 알아주는 이들은 많지 않습니다. 영크리에이티브 코리아 2016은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전국의 졸업작품을 한 곳으로 모았습니다. 5일간의 전시를 통해 졸업생들은 기회를 찾고 기업은 인재를 발견하고 다른 작가와 관람객은 새로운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크리에이터의 이름을 단 졸업생들의 이야기를 담아보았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데케이드 스팟입니다.
저희는 디케이드. 네, 저희 작품은 스케이트보드를 타면서 음악을 듣는 인터랙티브 시뮬레이션 작품인데요.
일단 저희 팀은 저희 학과가 Art and Technology 학과인 만큼 예술과 기술을 융합한 어떤 좀 더 인터랙션이 많이 가미되어 있고 기술적으로 많이 이제 접근해야 되는 그런 예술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좀 더 다른 작품들과는 다르게 사람들이 와서 저희와 소통하면서 그리고 작품과 소통하면서 더 많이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고요.
동물보호 디자이너 이지수입니다. 저희는 이제 Never Be Silent라는 이제 큰 주제를 가지고 침묵하지 말자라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제가 지향하고 있는 디자인이 동물 보호나 뭐 환경에 해가 되지 않는 거다 보니까 돈이 되지 않는 일이지 않느냐나 혹은 이제 나 혼자 뭔가를 했을 때 사람들이 그렇게 알아주지 않을 수 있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사실 굉장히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가 나중에라도 혹시 그런 현실에 너무 안주해서 제가 하고자 했던 걸 포기하지 않는 모습으로 계속 남아서 그러니까 뭔가 이런 걸 알리고 뭔가 한 사람이라도 생각이 변하고 아니면 뭐 관심을 갖게 되거나 하는 거에 만족하는 사람으로 계속 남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홍익대에서 패션 공부하고 있는 신동일이고요. 이거는 심해를 컨셉으로 했던 작업인데요. 심해 속에 있던 어떤 느껴지는 강한 압박감이나 괴로움 이런 거를 표현하려고 작업을 했고요. 좀 요즘에 상업화되어 있는 디자인이 많은데 생각보다 크리에이티브하고 자유로운 그런 디자인들이 많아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많이 대중들한테 노출이 됐으니까 그래도 제 이름 알아주시는 분 한 분 이상은 생겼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많이 다른 분들이랑 공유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것도 약간 그런 성격이 있지만 사회 참여적인 작품을 만드는 거를 앞으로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충격을 준다거나 아니면은 공간 속에서 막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을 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좀 인간적인 크리에이터 됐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사람들을 재밌게 하고.
융복합적으로 작업을 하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누가 하라고 하는 거를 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 스마트폰한 이왕이라고 이렇게 큰 마네킹이 인형이 이렇게 스마트폰을 만지고 있는데 그게 이왕이잖아요. 그 발상이 너무 재밌었어요. 약간 저는 이제 준비 중이지만 나중에 이런 게 있으면 참여를 해보고 싶다. 약간 이런 욕심도 조금 생겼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전시가 더 자주 열려서 크리에이터들이 좀 더 자기의 장을 펼칠 수 있는 게 있어서 대한민국에서 디자인 분야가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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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크리에이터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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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